트로트계의 숨은 강자로 불리는 가수 강문경이 최근 폭발적인 화제를 모으고 있다. 바로 그의 8월 한 달 행사 수입이 공개되면서 업계와 팬들 모두 경악했기 때문이다. 아직 대중적으로는 신인 이미지가 강하지만 무대에서의 저력과 독보적인 음색 덕분에 그의 출연료가 이미 업계 최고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한 달 수입? 나도 놀랐다. 강문경의 깜짝 고백. 최근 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한 강문경은 조심스레 웃으며 이렇게 말했다. 솔직히 저도 믿기지 않아요. 그냥 노래 부르고 무대에 섰을 뿐인데 한 달 정산서를 보고 나도 놀랐습니다. 관객석에서는 즉시 탄성이 터져 나왔다. 먹는 강문경 씨. 이젠 트로트계의 블루칩이 아니라 완전 황금알 낳는 거인이에요라며 농담을 던졌고 방청객들은 박수와 환호를 보냈다. 행사장마다 러브콜 강문경 오면 표가 매진된다. 8월 한 달 동안 강문경이 소화한 행사는 무려 20회 이상. 지방축제, 기업 행사, 방송 특집 무대까지 스케줄이 빼곡했다. 한 공연 관계자는 강문경이 출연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는 순간 티켓 예매율이 2배 이상 뛰어오른다 며 이제는 행사 성공을 위해 반드시 섭외해야 하는 가수라고 평가했다. 특히 알려진 바로는 한 건당 행사 출연료가 이미 억대에 근접하고 있다는 소식이 업계를 뒤흔들고 있다. 이는 오직 최정상급 트로트 스타들만이 받을 수 있는 금액으로 신인 이미지가 여전한 강문경에게는 더욱 충격적인 사실이다. 광고계와 방송계까지 술렁. 강문경의 상승세는 광고계까지 이어졌다. 식품, 의류, 심지어 금융권에서도 그를 모델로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광고업계 관계자는 이렇게 전했다. 강문경은 아직 신선하고 깨끗한 이미지가 강합니다. 젊은 팬층과 중장년 팬층을 동시에 끌어들이는 드문 가수라 브랜드 가치 상승 효과가 뛰어날 것으로 봅니다. 팬들의 열광 우리 강문경, 이제 진짜 스타 됐다. 팬덤 역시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강문경 팬카페에는 이제야 세상이 우리 가수를 알아봐 준다. 몸값이 올라가도 변하지 않는 모습이 자랑스럽다 는 글들이 쏟아졌다. 특히 8월 대구 콘서트에서 한 60대 팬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이제 우리 강문경 씨가 정말 큰 스타가 됐구나 싶어 가슴이 벅찹니다. 돈보다도 무대에서 팬들에게 진심을 전하는 모습이 더 감동적이에요. 전문가 분석 트로트 시장의 세대교체 신호탄. 음악평론가 박준호는 강문경의 급부상에 대해 이렇게 분석했다. 트로트 시장은 오랫동안 일부 톱스타들이 장악해왔습니다. 하지만 강문경 같은 젊은 세대가 등장해 무대를 휘어잡으면서 새로운 세대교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출연료 상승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시장 변화의 신호탄입니다. 미래 행보 더 큰 비밀이 기다린다. 강문경은 최근 방송에서 자기 음원 발매 계획도 슬쩍 언급했다. 원한다면 언제든 새로운 무대로 보답하고 싶습니다. 준비 중인 것도 있지만 아직은 비밀이에요. 에서는 그가 단순히 트로트에만 머무르지 않고 발라드나 OST 등 다양한 장르로 확장할 가능성을 점치고 있다. 만약 이 예측이 현실이 된다면 강문경의 몸값은 지금보다 더 치솟을 것이 분명하다. 결론 강문경, 이제는 트로트계의 차세대 황제. 단 한 달 수입 공개만으로 업계를 발칵 뒤집은 강문경. 그는 이제 신인을 넘어 최정상급 트로트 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새로운 주인공이 되었다. 팬들은 묻는다. 이제 강문경의 다음 행보에는 또 어떤 충격적인 비밀이 기다리고 있을까? 분명한 건 하나다. 강문경의 이름은 앞으로 더 자주, 더 크게 대한민국 가요계를 뒤흔들게 될 것이다. 트로트 신예 강문경의 8월 수입 공개 이후 업계는 그야말로 패닉 상태에 빠졌다. 단 한 달 만에 억대 수익을 기록하며 업계의 톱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그의 성공 뒤에는 과연 어떤 비밀이 숨어 있을까? 팬들이 알지 못했던 업계의 속내가 하나둘 드러나며 논란이 커지고 있다. 출연료 인상, 누군가는 손해본다. 업계 관계자의 고백. 한 행사 기획자는 익명을 전제로 충격적인 이야기를 전했다. 강문경이 뜨는 건 좋지만 솔직히 우리 같은 중소기획사 입장에서는 너무 부담스럽습니다. 출연료가 갑자기 치솟으니 소규모 지역 행사들은 이제 섭외조차 어렵게 됐습니다. 즉, 강문경의 인기는 분명 시장을 키웠지만 동시에 양극화 현상을 불러오고 있다는 지적이다. 돈이 많은 대형 기업이나 지자체 행사는 앞다투어 그를 모시려 하지만 소규모 행사들은 점점 그와 멀어지고 있다는 것이다. 경쟁 가수들의 긴장, 우리 자리 뺏기는 거 아니야? 흥미로운 점은 강문경의 급부상이 동료 가수들 사이에서도 긴장감을 불러일으켰다는 사실이다. 한 트로트 가수는 방송에서 은근히 견제 발언을 했다. 강문경 씨가 잘 되는 건 축하할 일이죠. 하지만 너무 갑자기 올라가다 보면 그만큼 떨어지는 것도 빠를 수 있습니다. 팬들은 즉각 반발했다. 질투다. 이제는 세대 교체를 받아들여야 한다. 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 이처럼 세대 간 충돌은 트로트 시장의 또 다른 불씨로 떠오르고 있다. 기획사의 치밀한 전략. 강문경은 우연히 뜬 게 아니다. 업계에서는 강문경의 성공 뒤에 기획사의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다는 분석도 나온다.
SNS 선공개 전략 무대 직전 짧은 영상으로 팬심 자극. 지방 행사 집중 수도권보다 지역 축제에 먼저 집중하며 입소문 유도. 세대 맞춤형 곡 선택 20대와 60대 모두 흥얼거릴 수 있는 멜로디. 음악평론가 이현우는 이렇게 말했다. 강문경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치밀하게 계산된 무대 전략 플러스 팬심 공략의 합작품입니다. 논란의 그림자 출연료 공개, 득일까 실일까. 강문경의 수입 공개가 오히려 양날의 검이 될 수 있다는 우려도 있다. 일부 팬들은 솔직해서 더 멋있다 고 응원했지만 일부 시청자들은 너무 상업적으로 비친다 는 비판을 쏟아냈다. 경제 칼럼니스트 김영주는 이렇게 분석했다. 연예인의 수입 공개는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하지만 동시에 반감을 살 수도 있습니다. 강문경이 앞으로 더 큰 스타로 성장하기 위해선 돈보다 음악이라는 메시지를 더 강조해야 합니다. 팬들의 반격 강문경은 다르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강력히 방어에 나섰다. 팬카페에는 돈은 결과일 뿐. 강문경은 항상 무대에서 진심을 보여준다 는 글들이 쏟아졌고 SNS에서는 강문경 믿는다 해시태그가 빠르게 확산됐다. 특히 한 팬은 이렇게 말했다. 강문경 씨가 얼마를 벌든 상관없습니다. 그는 언제나 팬 앞에서 겸손했고 무대를 진심으로 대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미래 시나리오 트로트계의 권력 구조가 바뀐다. 전문가들은 강문경의 급부상이 단순한 개인의 성공이 아니라 트로트 시장 권력 구조의 변화를 의미한다고 입을 모은다. 기존 스타들이 독점하던 행사 시장에 균열이 생기고 젊은 신예들이 빠르게 치고 올라오며 트로트 장르 자체가 더 다양하게 변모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이다. 한 프로듀서는 이렇게 단언했다. 경은 트로트 시장의 판을 뒤집는 존재입니다. 그의 다음 행보가 한국 대중음악 전체의 새로운 물결을 일으킬 겁니다. 폭풍의 시작일 뿐. 강문경의 한 달 수입 공개는 단순한 가십이 아니다. 그것은 세대교체, 시장 재편, 팬덤의 충성심을 보여주는 신호탄이었다. 사람들은 묻는다. 강문경, 과연 이 상승세를 끝까지 지켜낼 수 있을까? 아니면 더 큰 폭풍이 기다리고 있을까? 분명한 것은 그의 이름이 당분간 트로트계의 가장 뜨거운 키워드로 남을 것이라는 사실이다.